자, 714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첫째 항이 1000이고 공비가 2분의 1인 등비수열에서 fn을 요놈이라고 한대요. 이때 fn의 값이 최대가 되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라고 합니다. 자, 지금 보세요. 일단 첫째 항이 1000입니다. 두 번째 항은 1000의 2분의 1을 해주는 거죠. 그 다음 세 번째 항은 1000에다가 2분의 1의 제곱을 해주는 겁니다. 해서 an이라는 건 1000 곱하기 2분의 1의 n-1제곱이 되는 거고요. 근데 내가 원하는 fn이라는 게 뭐냐면 결국 얘네들을 싹 곱하는 거잖아요. 요렇게. 근데 요놈의 최대가 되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래요. 자, 그럼 무슨 말이냐? 지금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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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곱해 나갈 건데 곱하면 곱할수록 커질 겁니다. 언제까지? 1보다 큰 수를 곱하게 되면 계속해서 그 수는 커지겠죠. 맞아요? 근데 1보다 작은 수를 곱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그 값이 작아지기 시작을 할 거예요. 됩니까? 그러면 언제까지 1보다 큰지를 확인하면 되겠죠. 즉, 요 일반항이 언제까지 1보다 크냐, 얘를 찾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1000 곱하기 2의 n-1제곱분의 1이 1보다 크다. 그럼 양변에 2의 n-1제곱을 곱해주면 2의 n-1제곱이 1000보다 작아져야겠죠. 됩니까? 여기까지? 자, 이 얘기는 무슨 말이에요? 2의 9제곱이 510이고 2의 10제곱이 1024니까 결국 이 n-1이라는 건 언제까지? 9보다 작거나 같을 때까지만 성립한다는 얘기입니다. 요렇게까지. 즉 10번째까지는 요 일반항들이 전부 다 항이 계산을 했을 때 1보다 컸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최대가 될 때는 10번째까지 곱하면 되겠죠. 그래서 n은 10이 나와주는 거예요. 요렇게까지. 됐죠?